이제 매번 이렇게 해보는 거죠. 실험을. 이렇게도 해보고. 그러면 그때마다 안무가 달라지겠죠.
어, 이 모습이 종교적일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아, 종교적.
네. 만든다든지 아니면 나무가 한 여러 개 있어서 제가 계속 끝날 때까지 가지고 온 다음에 건다든지.
어, 나뭇가지가 다 많이 이렇게 매달려 있고 그 가운데 조명이 들어가 있거나, 저는 나선형의 형태가 대화가 깊어지는 그런 과정을 또 설명해 줄 수 있을 것 같고요.
그쵸. 조금씩 얘가 이렇게 대화를 할 때마다 그러면 그 떨어지는 소리가 날 거 아니에요?
어, 그런 거. 네. 네.
그 소리로 또 가능하고.
그것도 괜찮고. 네.
그쵸? 툭툭 떨어질 테니까 마지막에는 어느 타이밍 맞춰서 툭툭 다 떨어뜨린다든가.
음. 음. 나뭇가지로 어떤 심볼을 형성한다거나.
음.
내가 살아있는 건가? 아니면 저는 가끔 어, 내가 살아있나? 아니면 없을 수도 있는 존재였었으니까. 너무.
그 사하라 사막을 여행할 때가 있었는데 딱 그때가 떠올랐어요. 어, 황량하고 아무도 없, 없는 이제 그런 공간에 딱 혼자 있을 때 느끼적으로 우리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고 하나가 아닌가. 그 안에서 우리 티끌처럼 이렇게 단편화돼서 살고 있는 게 아닌가.
사실 지금으로서 최우선은 좀 다가가고 반응하는 거거든요.
아, 저도 사실 지금으로서 마찬가지예요.
저도 그죠?
서로 맞지 않고 어울리지 않을, 않은 것으로 시작을 했는데, 아, 그게 저 사람들, 저 두 개체 사이에서는 하나의 규칙이 되어버렸네? 이런 거를 보여줘야 되거든요, 사실은. 그래서.